안녕하세요. 정직하고 확실한 매물만 소개해드리는 하늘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서해안 관광개발특구와 인접한 서신면 송교리 바다조망 전원주택 부지 매매입니다. 살면서 한 번쯤은 도심을 떠나 멋진 바다나 산 조망 위치에 토지를 소유하고 싶을 겁니다. 이런 이유는 자연으로 돌아가 한적한 전원 생활을 하기 위함일 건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위치를 보시면 서해안 관광특구의 중심, 제부도, 백리항, 궁평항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바다 조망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두 IC 기준 차량 20분대에 진입이 가능하여 수도권 도심으로의 접근성도 용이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의 위치와 필지 경계를 보시면 토지 모양이 좋아 원하시는 대로 건축하기가 좋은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또한 토목공사가 어느 정도 완료가 되어 있어 빠른 건축도 가능합니다. 매물 정보를 보시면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40%, 용적률 100%입니다. 현재 지목은 임야이며 대지평수 168평, 도로평수 21평으로 총 합계 189평입니다. 바닥 면적 67평까지 건축 가능하고요. 매매가는 2억 790만원입니다. 평당가로 계산해보면 평당 110만원으로 인근 바다조망 전원주택 부지보다 저렴한 급매물입니다. 매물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다 조망이 가능한 전원주택 건축이 가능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어 빠른 건축이 가능하십니다. 세 번째, 진입이 수월한 도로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변 전곡산업단지, 화성산업단지, 장외산업단지 등 향후 풍부한 전원주택 수요가 있어 전원주택 부지로 추천드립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저희는 정직하고 확실한 하늘부동산입니다.